안녕하세요, 래똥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꾸준하게 남몰래 무과금으로 진짜 나 혼자 레벨업을 했더니 아주 강력해졌는데, 이번에 국가권력급 토마스 안드레가 나와서 이벤트 보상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꼭 복귀 및 신규 유저분들이 하기 좋은 타이밍인 것 같아서 영상을 만들어 봤고, 그럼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 구독이면 더 좋고요. 그럼 Let's go! 와, 압도적인 폭력이래. 토마스 안드레. 와, 이게 진짜 간지야, 간지. 황홀경 요거 이 색깔. 와, 대박 멋있어. 이거는 진짜 국가 권력급이 나왔기 때문에 약할 수가 없죠. 이거 약하게 만들었으면은 넷마블 혼나야 돼요. 근데 요즘에 넷마블 이거 나혼렙이 패치도 엄청 잘하고 이벤트도 잘해서 일을 진짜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무과금 유저분들도 충분히 꾸준하게만 저처럼 레벨업하면 즐길 수 있는, 랭커까지 들어갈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너무 혜자스러운 게임입니다. 그래서 꼭 한 번씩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 보세요. 이게 <laughs> 보상으로 이게 패치가 하고선 엄청 많이 줬거든요. 이 우편에 이게 챕터가 클리어 보상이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못 받았던 걸 다 주니까 엄청 많이 받아줬거든요. 진짜 나혼렙이었습니다. 나혼렙. 무과금으로 혼자서 꾸준하게만 그냥 했을 뿐인데 강력해졌습니다. 강력해졌어. 이것도 여기까지 올려놨고, 그냥 무과금으로 꾸준하게 했을 뿐인데 강력해진 래똥이. 자, 뽑기를 한번 해볼게요. 준 거니까 오랜만에. 싸. 오케이. 오! 이씨. 이거지. 출발이 좋네. 아, 마도서. 이런. 이 마도서 일단 하나 받고. 와우. 그래서 일단은 얘가 제일 좋으니까 얘 먼저 받아야 돼요. 300개가 있으니까 빨리빨리 갑시다. 오이. 오케이. 이야, 마또리 마또리. 몇 개 줄 건데요. 와우.
나약한 의지는
오케이, 자인 하나 돌파.
이게 보상을 이렇게 많이 줘버리면 라운랩은 진짜 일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패치도 잘하고 약간 칭찬해. 라운랩 팀 아주 칭찬해. 요럴 때 복귀 한번 딱 해주면은 복귀나 신규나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이. 적기 고우. 오케이. 야, 씨, 이거 확정이지. LI 두 개. 아! 아, 이거 풀돌이어서 필요가 없는데. 아, 정말. 서지오 풀이잖아. 왜 나온 거야, 지우야. 오우, 씨, 안 나온 줄 알았네. 한 개. 오케이. 야, 혜인이 파티인가, 오늘? 오케이! 바로. 야, 야! 아, 그만 나와, 지우야, 너. 필요가 없어요, 지우씨. 어? 나이스. 이야, 오늘 이것도 풀 가겠는데요, 혜인씨. 오케이! 바로바로! 야, 이씨! <laughs> 아, 지옥이야, 이거. 아, 그만 나와, 진짜, 서지우. 너 아니야, 서지우, 그러는 거. 나, 합입! 합! 아, 흐름 좋았는데 연속으로 몇 번 나온 거야? 80개 나왔습니다. 한 마리 정도. 두 마리. 욕심부려서 두 마리. 야야야야야야. 오케이. 제발. 헉, 좋아요, 로랑이. 갑시다. 한 마리만 더. 서지우만 아닌 거 한 마리만 더. 우리 풍속성 레아가 나오면 좋겠는데. 야미. 아하. 이 친구 나와주세요. 고. 딴. 와우! 역시! 마지막에 줄 줄 알았다고 두 마리 이래갖다 욕심 부린다고 했잖아요. 좋아요, 좋아요. 주세요, 주세요. 나옵니다. 가라타 하나였어요. 오케이. 아, 제발! 오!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서지우 아닌 게 어디냐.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아, 안드레를 과연 뽑을 수 있을까요? 이거 꼭 갖고 싶거든요. 야! 뭔데? 이게 뽑기의 신이야? 하하, 너무 좋아. 두 마리 나와 주실 건가요? 안드레씨? 야, 까비야. 안드레 제발, 안드레. 오케이!
골리앗. 사람들은 날 그렇게 부르더군.
골리앗. 이 사람 엄청 크거든요.
환상적인 날이야.
와우, 토마스 안드레. 너무 좋아요. 바로 가. 흐름이야. 흐름, 흐름, 흐름. 고! 아, 까비요. 좋아요. 뽑았죠? 바로 뽑았습니다. 안드레. 일단은, 야, 이게, 아이고, 아이고.
전투는 지금부터예요.
하나 아니고요.
어?
세 개요. 와우.
전투는 지금부터예요.
아주 강력해졌습니다. 좋아.
이 정도의 힘이라면 절대 지지 않겠어.
무과금입니다. 무과금. 굉장하지 않습니까? 꾸준함의 힘. 무과금. 좋아요. 기본적으로 하나, 둘, 이 파란색까지 요거까지만 갑시다.
아름다운 힘이야.
달려봐요. 만땅 찍고, 이 사람 스킬도 일단은 4개까지. 기본적인 거
너 혹시 내가 누군지 모르는 거냐?
보상을 받을 수 있거든요. 이러면 무기를 아마 줄 거예요. 되게 목소리 성우가 딱 아주 어울리는 사람 잘 뽑으셨네.
혹시 내가 누군지 모르는 거냐?
이거지. 저건 이따가 해서 뽑고. 23회 여기서 하나가 나와준다면 뭔지 아시죠? 고건이 확률에서 무기 0.1%입니다. Go 슛. 빨간 것! 아, 이거 하나 뭐야? 개빡치네. 다시.
좋아. 아, 씨, 야. 아, 여기서 운이 없네. 이거 뽑기에서 운이 없네요. 와, 개똥. 됐다, 됐다. 여기서 봤지 뭐. 한 방에 다 채워버렸죠? 오케이. 아니? 여기 룬이 생겼네요? 뭐야? 일단 다 받았죠? 완들의 무기. 가방에서, 아, 이거 하나 더 있으면 만땅이긴 한데, 무조건 우리 안드레 형님 어디 갔어? 형님 여기 있습니다. 돌파 바로 때려. 일단 아직 재료가 있으니까 60까지만 해드릴게요. 재료가 없습니다 이제. 이야, 멋쟁이 멋쟁이. 해서 그리고 요번에 요게 시뮬레이터가 새로 생겼거든요. 해보시면 되게 재밌어요. 어제 쭉 한번 좀 깼는데 이게 안 주네. 코드가 없네요 이제. 이 단계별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올라가면 기본적으로 선택하는 거 아시죠? 뱀서류 같이 깨면은 카드 선택해서 더 세지고 그런 류로 해서 스테이지 넘어가는 방식인데, 이런 식으로 스테이지를 넘어서 이렇게 아이템을 고르고 강화시키고 하면서 다음 단계로 깨가는 겁니다. 새로 생긴 시뮬레이터 게이트인데 굉장히 재밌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카드 2장 주길래 어제 해봤는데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인스턴트도 최대 40개까지 늘어났고 요것도 10개까지 바뀌어가지고 좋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지금 복귀하면 딱 좋은 시기니까 한번 복귀해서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과금 없이 저처럼 꾸준하게만 달리셔도 충분히 강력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득템 꼭 하시고 많이 강해지셔가지고 위에서 만납시다. 여러분. 무과금 여러분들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 요즘에 클바가 너무 재밌어서 클바에 빠져 있어서 클바 하시는 분들은 또 클바 같이 만나면 인사 한 번씩 해주십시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도 봐줘요. 안녕!